갈란 가자! 아, 역속이긴 한데 그 약간 걱정이긴 해요. 버프 풀어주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오케이! 안녕하세요, 초긍정입니다. 오늘은 랭킹 결정전을 해볼 건데요. 보시면 몇 판 안 남았어요. 승률도 보시면 굉장히 안 좋은데요. 이번 주 규칙이 R 그리고 에스알 캐릭터 능력치 증가라서 주전 멜리오다스 같은 캐릭터도 넣고 실험을 해봤었는데 아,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여러가지 실험을 하면서 결국 이 덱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번 주 메타 덱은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사리엘 덱이랑 더원 덱이 자주 쓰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또 창조 다이앤을 쓰는 덱하고 엘리자베스를 쓰는 덱으로 나뉩니다. 제가 준비해온 덱은 창조 다이엔 덱 상대로는 좋은데 더원 덱 상대로는 약간 어렵습니다. 요즘 할고는 무조건 들어가서 갈란을 넣어줄 거고요. 기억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설명하자면 갈란 계금은 고서가 rank up을 했을 때 석화를 시킵니다. 스킬도 보시면 일성이 버프 해제 스킬이 있어서 다이엔 도발도 손쉽게 없앨 수 있습니다. 또한 개성을 보시면 사리엘 딜도 높여줄 수 있습니다. 자, 사리엘은 맹철, 갈란도 맹철. 네, 제가 이 영상을 찍겠다고 갈란도 맹철 각인으로 맞춰줬습니다. 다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류디시엘 생철, 그리고 마지막에 서브에는 엘리자베스를 넣겠습니다. 투구 음식이나 공격력 음식을 먹고 한번 진행해 볼게요. 가시죠. 상대는 더원 덱입니다. 와, 더원. 더원 덱 진짜로 무서운데 볼게요. 개수가 이게 더 높아서 이걸로 때려줄게요. 와, 근데 크리티컬이 안 터져서 그게 좀 아쉽네. 크리티컬이 안 터지네요. 아무래도 데스피어스를 서브에 넣는 게 괜찮을 수도 있어요. 지금 서브에 데스피어스를 한번 넣어볼게요. 네, 바로 사리엘 노려주죠. 이렇게 해볼게요. 오케이. 섀도우 피해가 덜 들어오겠죠? 지금 카드도 많이 막혀 있어서. 예? 유디씨엘 막아, 뭐야. 저희한테는 버프 효과 해제 있습니다. 카드가. 보자 보자 보자. 이거 하고 이러면 더원이 죽을 것 같은데 안 죽나요 혹시? 이걸로 터지나? 이걸로 개성이? 오, 터졌다. 더원 잘라줬습니다. 이렇게 더원 잘랐으면 괜찮아 보여요. 아, 근데 이제 필살기를 막아줄 수 있는 게 없어서 빨리 빨리 할로윈 고서를 자를게요. Rank up. 어? Rank up 되면 석화되죠?
음, 그렇게 나오신다. 그럼 저는 그냥 스킬을, 어? 근데 지금 잘 보세요. 고서 카드 많이 막혀있죠. 그러면 저는 그냥 스킬을 다 엘리자베스한테 쓸게요. 뭐 딜이 거의 안 들어가긴 하는데 어차피 할로윈 고서는 류디시엘로 막아줄 수 있어서. 자, 그러면 저기서 필각도 못해서, 오, 괜찮네. 음, 로멜 카드 두 개였네요. 보자. 자, 이렇게 하면 갈란궁 차죠? 오케이, 잘랐고 이걸로 로멜 치면 안 되는데, 오케이, 엘리자베스 치고 로멜 치고. 자, 이러면 갈란궁 찼습니다. 네, 당연히 엘리자베스 그걸 쓰겠죠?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네, 류디시엘 궁 채워주고 이렇게 네, 이성 쉴드를 쓰고 지금 궁이 두 개나 찼습니다. 여기서 다음 턴에 그냥 네, 엘리자베스 막아주면 돼요. 보세요. 여기서 류디시엘 궁을 써도 되긴 하는데 확실히 잡겠습니다. 자, 엘리자베스 막아줬고 궁이 두 개 생겼죠? 네, 이렇게 갈란으로 이겨봤습니다. 오, 코인 드롤, 코인 드롤의 더원 덱입니다. 이렇게 해볼게요. 더원을, 더원을 한번 점사를 해보는 게 괜찮을 것 같아. 오, 잘 봐. 그러면 이제 스킬을 두 개 써야 되거든요? 네, 무조건 써야 되죠? 아마도 사리엘을 잘라줄 것 같은데, 아닌가? 석화를 하나요, 혹시? 어? 사리엘 석화해주고, 어, 이렇게 되면, 아, 아니다. 이거 먼저 하고, 버프 효과 해제하고, 네, 더원 잘라줄게요. 잘랐고, 버프 효과 해제하고, 오케이, 할로윈 고서까지. 사리엘 스킬 쓸 수 있어요. 오, 카드가 잘 들어왔죠? 버프 효과 해제 있고, 도발은 계속 풀어줄 수 있어요. 네, 지금 할로윈 고서가 rank up을 못 쓰고 있죠? <laughs> 계속 사리엘을 막아주는데, 글쎄요. 사리엘 막아주는 게 도움이 되나? 음... 이렇게 해둘게요. 버프 효과 해제하고, 와, 오만 오천. 어, 개성까지 뺐고 계속 사리엘을 막아줄 것 같은데, 근데 문제가 이제 드롤 궁이 차는데? 이걸로 죽으려나? <laughs> 이걸로 죽어야 되는데? 잠깐만. 카드가 많이 찼으니까 이렇게 해두고, 제가 생각했을 때 다음 턴이 사리엘 못 막을 것 같거든요? 아마도 어? 기절인가? 기절 또 쓰나? 네, 기절을 또 쓰죠. <laughs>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자, 이렇게 되면 류디시의 궁이 차죠. 좋습니다. 아, 류디시의 궁 안 찼네? 사리엘 궁 차고. 아, 근데 문제는 상대방 코인 드롤 궁이 차서 음, 뭐 얼마나 계속 얼마나 막을 거야. 계속 막네. 오케이. 류디시의 궁까지 만들어주고 이렇게 그냥 써줄게요. 아직 제 서브에 엘리자베스가 있어서 여기서 문제는 갈란까지 죽을 수가 있어서 그게 약간 걱정이 됩니다. 오, 갈란 안 죽었죠? 다행. 다행입니다. 자, 서브에 엘리자베스 나옵니다. 서브에 엘리자베스 나와서 괜찮아요. 음, 그냥 써둘게요. 자, 이러면 드롤 공격력이 높아지긴 하는데, 자, 어느 궁을 막으실 건가요? <laughs> 류디시엘을 막아주네요. 자, 갑니다. 이거를 먼저 쓰고 이렇게 가볼게요. 갈란 가자! 아, 역속이긴 한데 그 약간 걱정이긴 해요. 버프 풀어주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오케이! 좋아요. <laughs> 류디시의 궁까지 찾죠. 여기서 이걸 써도 되긴 하는데, 음... 아, 버프 효과 해제 카드가 들어와야 되는데, 그쵸? 자, 이렇게 버프 효과 해제 카드가 나올 때까지 버틸게요. 나와야 되는데, 제발 제발 한 번 더. 아, <laughs> 버프 효과 해제 카드 안 나오네. 쉴드를 쓰시겠다? 저도 쉴드가 있거든요. 음, 저도 있어서 아, 끝까지 안 나오네. 자, 여기서는 그냥 궁을 쓰면 될 것 같아요. 기절, 기절 쓰시고, 음. 이제야 버프 효과 해제 카드가 나오네. <laughs> 이게 뭐야 이게. 재밌네요. 자, 어떤 궁을 막으실 건지. 또 막아? 야, 석화가 계속 나오네, 석화가. 음? 네, 그러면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유디시엘 궁으로 확실하게 마무리. 갈란 게임. 오, 재밌네요. 네, 이제 대망의 막판입니다. 어? 상대는 에스타르미엘 덱이네요. 자, 에스타르미엘 덱이면 에스타로사를 먼저 잘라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렇게 해볼게요. 아, 역시 회피. 회피일 줄 알았어. 이야, 오케이. 에스타 거의 다 죽었고, 여기서 자세를 쓰겠죠? 이게 버프 효과 해제가 자세, 네, 자세 해제가 아니라서 아쉽네요. 석화되고, 여기서 류디시엘로 끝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닌가? 이렇게 가볼게요. 오케이, 흡혈 조금 하시겠죠? 오케이, 에스타 잘라줬고, 자, 다음은 할로윈 고서 노려줄게요. 음, 길썬더였구나. 사리의 스킬이 많이 나와줘야 되는데, 네, 이, 근데 이 덱 단점이 상대 궁을 막을 수가 없어서 할로윈 고서 빨리 노려주고 싶은데, 와, 갈란. 네, 차라리 갈란을 죽여주면 좋거든요. 보자. 우선 사리의 카드 모으고, 아, 버프 효과 해제. 아, 아니다, 아니다. 어, 이게 있구나. 네, 이렇게 버프 효과 해제까지 해줄게요. 마지막에 파일 피해 다 넣고, 사리엘 스킬이 좀 많이 들어와야 되는데 빨리 갈란이 죽었으면 좋겠어요. 그냥 갈란 좀 죽여줘봐. 갈란 좀. 오케이, 죽여 죽여. 갈란 안 죽이나요 혹시? 또 자세를 키시겠다. 그냥 타르미엘을 한번 잘라볼게요. 안 되겠지만 되려나? 어, 된다. 오케이, 타르미엘도 잘라줬습니다. 이게 보니까 갈란 개성이 방어력 무시잖아요. 오, 길썬더를 아예 캔슬 시키는 것 같은데, 아, 버프 효과 해제 누를걸. 아, 바보. 아니야, 이걸로 죽을 수 있어요. 죽겠죠? 네. 활고까지 잘라줍니다. 자, 이러면 이겼죠. 오, 갈란이 잘 버텨줬어요. 사리엘 스킬 그냥 쓰면 끝날 것 같네요. 네, 이렇게 마무리 됐습니다. 자, 이렇게 이 덱으로 두 판 졌나? 한 판 졌나? 어쨌든 이 덱으로 여섯 판을 해봤는데요. 네, 상대방이 창다 덱을 쓸 때는 굉장히 좋은 것 같고, 아무래도 더원, 엘리자베스 덱 상대로는 아직까지는 어려운 것 같습니다. 요즘 할로윈 고서가 많이 보이다 보니까 어떻게 카운터를 칠 수 있을까 하다가 생각한 게 갈란인데, 이제 또 스킬을 보니까 버프 해제 효과 스킬이 있어서 상대방이 창다를 데리고 왔을 때 좋은 카운터가 아닐까 생각해서 한번 써봤는데, 더원한테 맞고 지는 경우도 있는데 상대방이 사리엘, 창다 덱을 갖고 왔다 이럴 때는 이 덱이 카운터 치는 맛이 있는 것 같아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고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초긍정이었습니다.